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오늘은 conophytum 한 가지 보여드려 봅니다. 이 아이는 야화로 알고 있는데요. truncatum 꽃입니다. Truncatum. 야화라서 주로 낮 시간에 있다가 집으로 가고 하니까 야화꽃은 잘 보기가 힘든데 이렇게 저녁 시간 되니까 꽃이 예쁘게 피어졌고 또 야화들은 또 향으로 곤충들을 유인하는 그런 성향이 있어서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. 향이 conophytum 그 자리에 딱 서 있으면은 향이 어디선가 솔솔 올라오면서 굉장히 사랑스럽고 즐겁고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 Truncatum은 굉장히 작은 포트에 심겨져 있어서 이게 원래 소형종인지 아니면 못 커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인지 잘 가늠은 안 되는데 이렇게 어쨌든 예쁜 꽃을 보여주면서 자신의 존재감을 팍팍 드러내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truncatum 꽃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